YNJ리무진, 더 나은 하이리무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신차 출고부터 고객의 커스텀 요구까지 모두 맞춤형으로 제공해드리는데요. 우리가 꿈꾸던 리무진, 이제 YNJ에서 만나보시죠.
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 안녕하세요. YNJ 리무진의 박준입니다. 저희 YNJ 리무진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카니발의 멋진 변신이 떠오르시죠? 저희 YNJ 리무진은 카니발 특장의 여러 버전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 보고 계시죠? Y모델, M모델, J모델, 트래블 모델과 차박 버전까지 정말 완벽한 라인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니발 외에도 새로운 모델이 출시됐다는 거 알고 계시죠? 바로 제 옆에 있는 쏘렌토 하이 리무진입니다. 쏘렌토에 저희 YNJ 리무진의 특별한 장점만을 결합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먼저 볼게요. 하이리무진 높이 1960입니다. 모든 지하 주차장에 출입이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 블랙 색상의 하이리무진을 만나보고 계신데요. 원하는 색깔로 모두 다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디자인도 한번 보실까요? 옆면에 크롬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더 날렵해 보이지 않나요? 정면도 공기 역학적으로 디자인했다는 거 포인트겠죠? 화면으로 외관 보고 오실게요. 자, 이제 실내 공간을 만나보겠습니다. 하이루프부터 한번 볼까요? 하이루프는 은하수 조명으로 제작해 주셨는데요. 양쪽 사이드는 ambient 조명으로 더 무드 있습니다. 샤무드 소재로 제작했다는 것도 포인트겠죠? 더 고급스럽고 관리까지 편안합니다. 자, 이제 시트를 볼게요. 제가 지금 시트 위에 앉아 있는데요. 사실 하이리무진 하면 TV 보기 좋은 포지션이 나와야 되는데요. 이 순정 시트 보이시죠? 이 순정 시트에 저희 YNJ 기술력을 또 담았습니다. 이 시트 순정의 각도보다 더 편하게 제작했습니다. 이 포지션으로 더 편하게 TV 시청까지 가능하다는 거 너무나 좋겠죠? 자, TV 생동감 있는 사운드로 여러분들 들어보실 수 있는데요. 사운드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지금 출고 가격은 얼마에 책정돼 있나요?
지금 4,800만 원 가량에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체 스피커를 TV와 연결했습니다. 더 생동감 있는 사운드 가능합니다. 이런 게 바로 저희 YNJ의 기술력. 자, 이제 평탄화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순정 시트는 이렇게 완벽한 평탄화가 어렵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이것도 저희 YNJ 리무진의 기술력. 저희 YNJ 리무진 쏘렌토 하이리무진은 기아의 모든 쏘렌토 라인업에 제작이 가능합니다. 5인승부터 7인승까지 모두 제작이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저희 YNJ 리무진 하면 빠른 AS 알고 계시죠? AS도 문제 없다는 거 체크포인트입니다. 쏘렌토 하이리무진 직접 눈으로 보시면 여러분 그 퀄리티에 정말 놀라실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YNJ 리무진의 박준이었습니다.
YNJ 리무진, 더 나은 하이리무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신차 출고부터 고객의 커스텀 요구까지 모두 맞춤형으로 제공해드리는데요. 우리가 꿈꾸던 리무진, 이제 YNJ에서 만나보시죠.